옥상 방한 작업 챕터 2! 빈틈을 메꾸자. 짠! 여기가 어디냐면, 요게 뭐냐면 이렇게 안에가 텅텅 비어 있어요. 얼마나 여기 안쪽으로 바람이 많이 들어오겠어요. 제 집이 아기 돼지 삼형제 중에서 둘째가 지은 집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튼튼하게는 짓지 못한 것 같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입주하게 된 돼지가 보수 공사를 해줘야 됩니다. 요거를 메꾸기 위해서 폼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우선은 여기 있는 거를 좀 치워야겠네. 이게 무슨 일이야. 머리카락에 바람을 많이 맞았나? 누가 이렇게 머리카락에다가 왁스를 많이 발라놨어? 물티슈를 한번 닦아줄게요. 짠. 안에 먼지가 많으면은 폼이 잘 안 붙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응? 이렇게 입도 그냥 안에도 이렇게 치석을 다 제거해주세요. 스케일링. 자, 이렇게 해놓고 스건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위로 이렇게 쏟아보면은 폼 같은 게 눈 위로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또 예전에 눈에 또 본드가 들어가 본 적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보안경을 끼고 합니다. 눈 아야하면 내 마음도 아야하고 내 지갑도 아야해지니까 병원비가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들. 제발 카메라에 좀 잘 잡혔으면 좋겠는데. 아유, 한 손으로 싸야겠다. 나오는 게 보이시죠? 얘가 나오면 좀 커져요. 그래서 한 70% 정도만 넣었다 생각하시고 기다려주세요. 얘네들이 부풀어 오를 때까지. 근데 그거 진짜 맛있게 생겼어. 항상 폼블러는 쏠 때마다 맛있게 생긴 것 같아. 여기를 또 보다 보니까 또 저기 또 구멍이 있어. 여기도 좀 막아줘야겠다. 사다리를 좀 높게 만들어줘야겠네. 자, 구멍 왜 안 들어가지? 됐다. 됐다. 자, 이게 좀 커졌죠? <laughs> 아, 고소공포증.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지금 조금 조금씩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깊숙한 데부터 바깥쪽까지. 인절미가 아주 맛있게 됐죠? 됐다 됐다. 아우, 아유 귀여워. 첫 번째 구멍이랑 두 번째 구멍도 다 메꿨습니다. 챕터 3. 방한 커튼. 작년에 요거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거 제가 한 땀 한 땀 이태리 장인처럼 만들었잖아요. 다시 설치할 때가 된 겁니다. 이게 구멍이 딱 있잖아요. 여기다가 딱 넣으라고. 응? 제가 만들어 놓은 구멍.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작년에 만든 거 그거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여기쯤인가? 나오게끔 작년 방안 작업. 보셨다 해도 또 보면 또 새로울걸? 또 봤으면 좋겠다. 응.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입속을 채우면서 커튼에 봉을 넣고 있습니다. 맛있는 게 대창이 만들어졌어요. 네, 여기다 냅두고 반을 뺐습니다. 됐다! 챕터 4예요? 5? 4인가? 까먹었는데? 열선했고 폼했고 커튼. 챕터 4! 장판과 겨울 이불 깔기! 자, 우선 시트를 빼고 요거는 온수 매트. 이거가 겨울 이불인데 그때 제가 세탁을 안 해놓고 그냥 봉지에 싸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탁기 돌려야 되는데 나의 세탁기로는 어림도 없어요. 사이즈가. 빨래방에 가야겠습니다. 그거 아시죠? 빨래방 사이즈는 생각보다 커가지고 두 개만 넣기에는 좀 아까워요. 그래서 요거까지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열리는 거 실화인가? 왜 안 열리지? 짠! 집에서 챙겨왔습니다. 건조기용 섬유유연제. 그래서 사면 아까우니까 챙겨온 거 여기다 넣고 30분을 기다린. 벌써 밤이 돼버렸네. 여기다가 해놓고. 어우, 겁나 두껍다. <gasps> 엄청 두껍다. <laughs> 이야, 이제 엄청 따뜻하겠네. 라이언.
아이고 아늑해. 세상에 너무 아늑하다. 아늑해 아늑해. 마지막 챕터. 따뜻한 환경을 조성하라. 둔두둔. 보온통 여기다가 따뜻한 물을 넣어가지고 따뜻한 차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삐용. 아! 아! 헐. 헐. 아니, 이 티백을 우려서 먹어야 되는데 뚜껑을 우려서 먹게 생겼네. 괜찮아. <laughs> 귀찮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은 히비스커스 차를 사왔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짠! 이거는 한 2개 정도 넣어야겠다. 퐁당! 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닦으면 되죠. 달 잘 잡고 해야지. 으이, 됐다. 오! 오, 예뻐 예뻐. 조명 좀 비춰볼게요. 오! 오! 이러다가 조명도 떨어지진 않겠지? 어우, 잘 우러난다. 오, 엄청 잘 우러났다. 오, 이제 이거 빼줄게요. 너무 오래 냅두면 그 뭐요? 그 뭐라 그래요? 써진게. 써지니까 다시 닫아놔야지. 요렇게 티를 준비해 놓으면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 따라 마셔도 뜨끈한 차를 먹을 수가 있죠. 이게 뭐냐면은 작년에 썼던 거예요. 찾아왔어요. 꾸며야 되는 시간입니다. 이거 하니까 캐롤 들을까요? 캐롤? 캐롤 틀어드릴게요. 이게 또 금방 또 이거 해놓으면 크리스마스 금방 와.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죠? 어? 여기 부러졌다. 부러져 있네? 여기가 원래 이렇게, 요거는 제가 먹는 머그컵인데 이렇게 꽂아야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뭐 어쩔 수 없지. 아니야. 다른 머그컵. 다른 색깔. 갈색으로 이렇게 해놓고 옆에도 뭐 갈색이니까 뭐 나쁘지 않죠? 어차피 여러분 나쁘다고 해도 그냥 할 거예요. 피드백 받으려면 영상 올리고 난 다음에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냥 이렇게 하는 걸로. 얘를 다 이렇게 펴주고 전구로 감싸줄게요.
지팡이. <laughs> 예! 이 색깔 진짜 예쁘죠? 스페셜 구슬. 그 다음에 얘를 조금만 높게 하자. 저는 트리에 눈이 왔으면 좋겠어서 눈을 조금만 넣을게요. <laughs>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한데. 눈을 어떻게 동글동글하게 안 되나? 좀 조그만하게. 약간 과유불급이긴 한데 이게 막상 키면 예쁘게 쓰면 좋겠다. <laughs> 너무 예쁜데? 예쁜데 예쁜데? 완성이 되었습니다. 좀 정리도 해주고 옆에다가 신발도 좀 놔주고 썰매도 좀 놔주고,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해리포터. 이거 제가 공부하는 <laughs> 책상인데 <laughs> 장식장이 한 바가지네. 아무튼 뭐 오늘은 뭐 날이니까 우선 이렇게 해놓고 <laughs> 이제 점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등! 고고! 짠! 어? 우와! 어때요? 어때요? 오, 완전. 와, 근데 진짜 진짜 훨씬 더 예쁜데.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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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카메라가 발전한다고 해도 보는 거랑은 차이가 크다. 아우, 근데 진짜 예쁜데.
차나 한번 내려 먹을까? 도비 머그컵. 따뜻한 물 들어가면 이거 도비 색깔 바뀌어요. 바뀌는 게 보이세요? 잘 안 보이네? 보이나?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도비 색이 이렇게 바뀌어요. <laughs> 자랑하고 싶어. 짠! 차도 너무 따뜻하게 김이 모락모락 나고 완벽해. 이렇게 저는 2021년 겨울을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보일러도 켤 수 있고 양지 바른 곳에서, 양지가 참 바르죠? 네, 양지 바른 곳에서 잠도 재워주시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먹고 살아요. 정말 우리 선생님들도 올 겨울 따뜻하게 겨울 준비 잘 하셔가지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들숨에 건강을 얻으시고 날숨에 체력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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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행복하다 진짜.